네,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우리 어, 깡충 뛰어오르는 토끼처럼 여러분들의 인생에서도 도약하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게 저희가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께 어, 건강함과 그리고 맛까지도 책임져드릴 정말 맛있는 제품 가지고 돌아왔거든요. 먼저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전쇼호스트 양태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음.
아마 감사한 분들 또 소중한 분들 떠오르실 텐데요. 그분들에게 드릴 선물 저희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설 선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바로 상주 곶감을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고, 사실 우리 어르신들이 특히나 더 많이 생각하시는 게 어, 난 곶감을 너무 좋아해.
네. 음.
겨울철 간식에 이만한 게 없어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어, 나는 좀 좋은 곶감 먹고 싶은데 라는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기왕이면요, 여러분 제대로 된 걸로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보실 곶감은 심지어는 조선 왕조 실록에 기록이 되어 있을 만한 경북의 상주의 곶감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이것만 보시더라도 아, 내가 귀한 대접 받는구나라는 생각 드실 텐데 백 퍼센트 상주 곶감으로 해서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에 저희가 가을에 수확해서 바로 말려서 바로 보내드리는 햇곶감으로 인사를 드릴 거예요.
아.
너무 신선하겠죠?
네.
이것도 굉장히 좋으실 텐데 와!
아, 빛깔 보세요. 이렇게 예쁩니다.
진짜 이렇게 물들어 있는 이 가을을 그대로 품고 있는 이 곶감을 만나보시는데 가격대가 비싸면 저희가 또 이렇게 적극적으로 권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네. <laughs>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요즘 뭐 뉴스에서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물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네.
어떤 물가라도 낮아지는 건 없고 계속해서 높아만 지고 있는데요. <laughs> 아, 이제 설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차례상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가격도 저희가 좋은 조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십 그램이에요. 한 알 한 알 크기도 이렇게 큽니다.
네. 음.
그런데 열 개씩 세 팩으로 따로따로 정성스럽게 포장을 했고요. 일 점 오 킬로그램, 삼십 입 들어가서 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음.
더 좋은 조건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바로 요렇게 일 점 오 킬로그램을 두 박스로 가져가십니다. 그런데 육만 원 하지 않는 오만 구천구백 원이고 오십 그램 열 개씩 총 여섯 팩이 함께해서 삼십, 삼 킬로그램에 육십 입, 육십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일 점 오 킬로그램당 하나를 계산하실 때 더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그러면 두 가구에다가 선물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풍성하게 한 과의 크기도 오십 그램씩 이렇게 풍성하게 선물하실 수 있고 직접 드시기도 너무 좋습니다.
음. 네. 어. 맞습니다.
네.
아, 저희가 사실 오만 구천 원대라면 아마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네.
그냥 친구들이랑 어, 신년회 해서 만났다 했을 때 한 밥값 정도의 가격대로 오늘은 임금님의 상에 올렸던, 진상에 썼던 상주 곶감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음. 아. 네.
저희가 더 좋은 게 아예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설에는 좋은 선물 하기를 원하시잖아요.
야. 그렇죠.
제수용이랄지 아니시면 선물하시기도 너무 좋게끔 저희가 이렇게 보자기까지 함께 동봉을 해서 드릴 테니까 귀한 분들에게 귀하게 선물하실 수 있게끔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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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선물 받으시는 분도 아마 기분 좋으실 거예요.
음. 네.
황금색 보자기로 이렇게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드렸으니까요.
음.
어, 받아보시고 딱 열어보셨을 때도 이렇게 또 믿을 수 있는 상주 곶감이라 나는 딱 명칭만 보셔도 아, 정말 임금님 진상품 받는 느낌으로 선물 받으실 텐데 그 안에 또 한 가지가 또 놀라운 것은 역시 농협.
<laughs> 네. 음.
농협에서 관리하고 농협에서 함께 선물을 해드렸기 때문에 아마 받으시는 분도 퀄리티에 대한 그런 감사함을 더 풍성하게 느끼실 것 같습니다.
아. 음.
자, 이제 진짜 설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또 선물을 준비를 해드리는 이 찬스이기 때문에 아마도 급하게 선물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마 백화점이든 어디든 가보셔도 물가 때문에 <gasps> 놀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퀄리티의 오십 그램의 한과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태인이 한번 보여드리실래요?
아, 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 크기가 하나하나 너무 커가지고 자랑해드리고 싶거든요.
이게 경북 상주에 가면 아마 이번 겨울에 경북 상주 가서 곶감 축제 즐겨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셨을 거거든요.
네. 음. 어.
그러면서 경북 상주를 딱 돌아다니시면 아마 딱 이런 색감의 온 마을이 다 이렇게 물들어 있잖아요.
네. 어, 예뻐요.
정말 가을을 담고 있고 그 가을의 낙엽 색깔 그대로를 마을 안에 풍성하게 물들어 있는 오늘 이렇게 만나보시는 거고요.
음. 야, 크다.
곶감도 하나하나 보시면 색감 자체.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 곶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면서 딱 이 모양이 물방울 모양으로 떨어진 이 모양이 정말 맛있는 곶감이래요.
네. 네.
이게 곶감 모양들 우리가 사실 굉장히 다양한 곶감들 드셔보시면서 어떠셨어요?
네네네. 어.
어떤 애들은 되게 크고 납작하기만 하고 어떤 애들은 요만하기만 하고 오늘은요 그냥 딱 씹어 물으셨을 때 보들보들하고 촉촉한 식감을 자랑하실 수 있는 반건시입니다.
음. 그렇죠. 음. 아.
입에서도 탁 침이 나올 수 있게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색감 너무 예쁘죠?
야.
딱 보셨을 때도 그 가을을 다 담고 있는 이번 겨울 정말 건강하게 날 수 있는 이 색감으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이 안에 지금 살짝 한 삼백육십 도를 돌렸을 때 분처럼 하얗하얗게 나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야.
근데 이게 방부제랄지 그런 것들이 아니라 다 자연의 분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아주 조선시대 때는 어, 설탕이 없네 하면 이 곶감에 이 하얀색을 털어내서 먹을 정도로 귀하게 여겼던 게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모양을 보시더라도 정말 통실통실한 느낌으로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어서요.
음.
이게 너무 딱딱한 건시면 우리 어르신분들 치아 건강에 안 좋지 않을까 염려하실 수 있잖아요. 반건시입니다. 보이세요?
음.
몰캉몰캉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젤리 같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제가 살짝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와.
우와. <laughs> 꽉 차 있습니다.
와, 진짜 촉촉한 반건시 이런 애들 만나보시는 거고요.
네.
진짜 천연의 젤리 같은 느낌이 드실 거라서 입에 딱 베어 물었을 때 어, 내가 스무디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어머, 젤리 같기도 하고 이래서 어르신분들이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음. 음. 네. 음.
제가 제 입에 바로
<laughs> 군침이 돌죠?
참을 수가 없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에, 비주얼만 봐도 아, 어떤 맛과 어떤 느낌인지 느껴집니다.
아,
상상이 가요. 야, 어때요? 아우.
촉촉해요. 그리고 제가 목이 굉장히 말랐는데 아이스한 그 시원한 맛이 냉동 보관해서 드시는 거잖아요.
네네. 음.
드시다 보니까 뭔가 입안을 되게 텁텁했었던 입안을 싹 뭔가 개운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들어서 와, 이러니까 어르신들이 좋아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맞아요. 뭐 어르신들에게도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간식이고 어, 아주 고급 디저트 아니겠습니까?
음, 음, 맞아요.
그런데요, 요즘 어, 아시겠지만 어, 정말 우리 쉽게 엠지세대, 엠지세대 많이 얘기하잖아요.
음,
엠지세대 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디저트가 요즘에 또 이렇게 떠오르는 우리 곶감입니다.
네.
그 곶감 안에서도 바로 상주곶감.
음,
어, 아마 이제는 뭐 아이들한테 간식을 줘도 곶감 안 먹어 했던 어린이들 있었을 거예요. 아직 곶감 맛을 몰랐던 친구들.
맞아요.
하지만 이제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곶감을 예쁘게 사진을 찍어서 올리는 게 유행이 될 만큼, 곶감을 어떻게 활용해서 먹는 게 유행이 될 만큼 이제 엠지세대들의 떠오르는 디저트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음.
자, 보실게요. 아, 저는 벌써 나왔어요.
<laughs>
안에 있는, 와, 우와.
야,
이야, 안에는 얼마나 부드러운지, 어, 마치 홍시가 그대로 보호되는 것 같은 것처럼, 보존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데 바로 입안으로 한번 쏙.
촉하고 진짜 홍시 같은 느낌.
아, 이래서 곶감 먹습니다.
그러니까요.
겉은 쫀득쫀득하고 쫄깃쫄깃하고 또 반건식이기 때문에 안에서는 촉촉한 젤리가 단맛을 그냥 풍성하게 만드는데 우리 곶감의 향 있잖아요.
쫀득쫀득하고, 음? 음,
그 고유의 단맛에 자연의 맛에 향기까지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요.
음,
와, 지금 제가 입안이 꽉 차가지고요. 안에 있는 우리 곶감에 이 홍시 같은 그 젤리 같은 부분이 입안에 꽉 차가지고 와, 목구멍을 탁 막네요, 그냥.
어, 아, 맞아요.
와, 풍성합니다.
진짜 맛있게 드실 거고요.
음, 음,
이래서 어르신부터 우리 아이들까지 너무나도 좋아하는, 사실 우리 아이들 이제 방학을 하면서 집에 있을 시간들이 많아지고 뭐 아이스크림 먹는다거나 과자를 먹는다거나 많이 그럴 거예요.
음, 네, 음,
물론 아이스크림도 좋고 과자도 좋습니다만 그래도 우리 전통의 음식으로, 전통의 어, 곶감으로 조금 챙겨보시면 건강까지도 또 만족을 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 좋겠고요.
네, 음, 네,
사실 이제 설날이 다가오고 한 해를 준비하는 이런 시점에는 제사상을 올리더라도 아, 나는 조금 좋은 거, 정말 오늘 한 해를 풍성하게 보낼 수 있는 좋은 제품들을 조금 올리고 싶으시잖아요.
음, 음, 음.
그럴 때도 너무 좋으실 겁니다. 저희가 원 플러스 원의 가격이 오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니까, 그렇죠?
네. 맞아요.
이 가격은 사실은 정말 힘들고요.
음. 음.
경북 상주의 곶감을 가져가시는데, 그러니까 사실 곶감하면 상주고 상주하면 곶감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 정도의 높은 퀄리티의 원산지를 자랑하는 이 경북 상주의 곶감을 여러분 오늘 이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맞아요. 일단은 한 박스로 가져가시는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음.
거기다가 어, 이 퀄리티 높은 전통의 선물이니만큼, 임금님 진상에 올라갔던 선물이니만큼 포장 하나하나도 정말 정성스럽게 한과 한과 정말 정성스럽게 골라서 크기도 오십 그램씩, 열 개씩, 세 팩으로 총 일 점 오 킬로그램이 삼만 사천구백 원인데 어, 정말 다양한 분들과 함께 나눠 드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음.
원 플러스 원으로 함께 가져가시면 오히려 더 체감가는 훨씬 더 떨어지는 가격으로 오만 구천구백 원으로 이렇게 준비가 해드렸어요.
아우, 너무 좋죠.
네.
여러분, 경북 상주는요, 둥시만을 쓴다고 합니다.
음. 아, 네.
동글동글한 둥시를 쓰는데 이게 약간 그냥 드셨으면 떫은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 곶감을 말리시고 그다음에 먹을 때는 달달한 그 당도가 네 배나 더 노, 높아진대요.
음. 네. 음. 아.
그렇다 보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아, 나는 조금 너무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인공적인 맛보다는 자연에서 올 수 있는 그 당이 좋은데 하시는 분들이 너무 찾으시는 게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이 곶감입니다.
음. 야. 음.
저희가 포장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옆쪽에 저희가 패키지 처리까지도 너무나도 예쁘고 고급스럽게 또 포장이 되다 보니까 이거 정말 가지고 누군가한테 선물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실 거고 만약에 어, 제수용으로 쓰시더라도 정말 좋으실 거고요.
음. 아우, 꼭 필요합니다.
이게 그렇잖아요. 사실 너무 부담스러운 선물을 옆에 뭐 옆집이라든지 고마우신 분들한테 선물할 때도 좀 부담스러우실 텐데 오늘 이 가격은 조금 부담 없이 지불하실 수 있어서 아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세 팩을 이렇게 따로따로 또 담아드렸기 때문에 그냥 뭐 이웃집 가실 때 아니면 뭐 직장에 함께 출근하실 때 그냥 함께 나누어 드시기에도 너무 간편하게 저렇게 준비를 해드렸거든요.
음, 음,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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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팩으로 이렇게 세 개씩 준비를 해드렸기 때문에 들고 다니시기에도 너무 편하실 것 같아요.
네. 너무 좋네요. 이거는 그냥 딱 받으신 다음에 냉동 보관하시면 되는 건데 너무 좋았던 건요.
네. 음.
만약에 요 아이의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너무 크다거나 너무 묵직해버리면 우리 냉동실에 자리가 없으시잖아요.
네. 음.
전도 부치셔야 되고 이것저것 명절 음식 많이 하실 텐데 어, 넣을 공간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딱딱딱 이렇게 착착착 책처럼 꽂으실 수 있게끔 요렇게 포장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요대로 바로 냉동 보관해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야.
정말 보기에도 쫀득쫀득한 그 식감들이 눈으로 느껴지지 않으세요?
음. 네.
그냥 건시 아니고요. 안쪽에 퍼석퍼석한 느낌의 건시 아니고요. 반건시로 속은 홍시처럼 촉촉하게 드실 수 있게끔 저희가 준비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기분 좋은 가격으로 기분 좋게 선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요.
이번, 어, 네.
이게 뭐 이제 저희 십이월에 출시되었기 때문에 바로 햇 곶감이고요. 어, 지금 이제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여러분들 선물하실 분들 생각나실 텐데 상주에서 직접 배송을 해드려요.
음? 음.
현지 배송이 되기 때문에 더 신선하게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상주 전통 곶감이기 때문에 선물 받으시는 분들도 아우 정말 정성과 또 마음이 느껴지는 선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국가농업용사 제십오 회에 선정된 우리 상주 전통 곶감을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선물도 많은 분들에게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
음.
자, 진짜 먹어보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기분 좋은 단맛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상주 곶감. 그리고 어, 딱 반건시기 때문에 겉은 참 쫄깃쫄깃하지만 속은 와, 그 촉촉한 마치 즙이 흐르는 것처럼 우리 곶감에서 즙을 느끼기는 참 힘들잖아요.
쫄깃쫄깃하고. 어. 맞아요.
이 정성껏 상주가 키운 반건시라면 가능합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 우리가 명절 음식, 명절 인사를 할 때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도 하지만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기원 많이 해주시죠?
음. 음.
행복과 건강의 근본, 기본은 먹거리입니다. 겨울 간식 별로 없잖아요.
네.
진짜 맛있게 건강도 그리고 영양도 챙겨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좋은 가격으로 선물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기분 좋게 선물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주문하실 시간 열어드리겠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아시고.
우리 동네 구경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해서 더 풍성한 혜택 준비했습니다. 지금 큐알코드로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하시고 주문해 주시면 오 퍼센트 추가로 할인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구경.
누군가에게 귀감이 된 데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 최고만 선별하겠다는 책임감. 자연바람과 교감하며 오랜 기간 인내하는 사명감. 쫀득한 식감 때문에 입안 가득 느껴지는 존재감. 이 모든 것을 갖춰야 비로소 귀감이 된다. 모든 감의 귀감, 상주곶감.
오늘 하루는 당신을 위해서 반값 세일할게요. 아버님, 어머니, 이것 맛보고 가세요. 언니, 오빠, 이것 맛보고 가세요. 오늘 하루는 당신을 위해서 몽땅 다 드릴게요. 오늘 하루는 당신을 위해서 몽땅 다 드릴게요. 몽땅 다 드릴게요.